네, 안녕하세요. 자, 가운데로 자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일단 가운데로 스누피 왼쪽으로 좀 더 오고요. 네. 자, 우리 트와이스 여러분들 오른쪽으로 반발짝씩만 조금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조금 더 우리 간격을 좁혀달라고 부탁을 드리네요. 네. 네, 우리 멤버분들이 조금 더 가까이 좀 서주십사. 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되셨나요? 자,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촬영. 네. 준비가 되시면 우리 요 판넬도 한번 들어주시고, 네. 자, 우리 오른쪽 먼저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른쪽. 네, 오른쪽. 자, 다음은 왼쪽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자, 이번엔 중앙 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저희 스누피 더 피너츠 무비를 위해서 우리 멤버분들 화이팅 포즈도 한 번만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화이팅 포즈도 한 번만. 네. 자, 그리고 우리 그 보드를 들고 계신 우리 멤버분들께서는 죄송하지만 보드 한 번만 조금 이렇게 가슴 높이 정도까지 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좋습니다. 우리 판매는 제가 받아드릴게요. 네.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스누피 더 피너츠 무비를 위해서 그리고 가장 핫한 걸그룹인 우리 트와이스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리하셨는데 우리 대표로 정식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정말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이 영화를 보기 위해서 도대체 언제 보러 가냐고 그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오늘 이렇게 보게 돼서 너무너무 기대가 많이 많이 되고 오늘 영화 재밌게 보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혹시 트와이스 멤버분들 중에서 스누피를 안다! 스누피를 올라... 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데, 자, 오늘 아주 즐거운 관람이 되시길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관객분들에게 우리 스누피 더 피너츠 무비 많이 봐주세요. 이렇게 외치시고, 네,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네.
하나, 둘, 셋. 스누피 더 피너츠 무비 많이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 대세 걸그룹 피너츠 무비의 홍보대사. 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보내드릴 시간이 됐습니다. 마시고. 자, 네. 자, 트와이스 주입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일 먼저 나가네? 세 번째?
어이, 마이크 섰네요. <laughs> 집에라도 방좀 가야겠어요. 네. 네. 자. 자.